6년의 기다림 끝에 만나는 사서함 110호의 우편물 이도우의 최신 장편소설 내 사랑이 무사하기를 내 사랑도 무사하니까. 세상의 모든 사랑이 무사하기를이라는 문장으로 회자되며 25만 독자들의 인생책으로 뜨겁게 사랑받고 있는 롱 스테디셀러 사서함 110호의 우편물의 이도우 작가가 신작으로 찾아왔다. 잠옷을 입으렴 이후 6년 만에 발표한 장편소설 날씨가 좋으면 찾아가겠어요는 시골 마을의 낡은 기와집에 자리한 작은 서점 굿나잇 책방을 중심으로 한 용서와 치유 그리고 사랑에 대한 이야기다. 슬픔을 누그러뜨리는 뜨거운 차처럼 먹고 사는 일 때문에 혹은 사람 때문에 날이 선 마음을 누그러뜨려주는 이 작품은 시간과 세대를 뛰어넘어 독자의 마음을 두드릴 작가의 또 다른 대표작이 되리라는 예감을 준다. 유년 시절 산에 살았던 어떤 소년, 인생 첫 단골 서점, 미로 같았던 반년간의 여름날. 새벽이 가까울 무렵 올라오는 야행성 사람들의 SNS 글 등 때로는 스쳐간 더 많이는 온전히 남은 삶의 여러 조각을 모아 만든 소설이라고 작가 스스로 밝힌 날씨가 좋으면 찾아가겠어요는 서로에게 많이 미안한 이들이 오랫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을 세월이 흐른 후 비로소 용기 내어 전하는 이야기를 담았다고 한다. 다음에 만나야지. 날이 좀 풀리면 얼굴 한번 보자와 같이 그저 말로만 끝나는 순간들. 날씨가 좋아지면, 준비가 되면, 때가 되면, 성공하면. 하지만 그날은 좀처럼 오지 않고 날씨는 계속 맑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 인생이며 맑아도 흐려도 지금 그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용기에 대해 작가는 특유의 다정다감한 문장과 깊이 있는 시선으로 전하고 있다. 얼어붙은 마음을 누그러뜨리는 한겨울 뜨거운 차 한 잔과 같은 이야기. 미대 입시학원에서 그림을 가르치던 혜원은 학생과의 불화를 계기로 일을 그만두고 펜션을 운영하는 이모 곁에서 한동안 지내기로 한다. 15살 그 일 이후로 사람에게 기대한 적이 없었던 혜원은 언젠가부터 사람을 그리는 것이 싫어 인물화를 그리지 않는다. 한편 노부부가 살던 낡은 기와집을 작은 서점 굿나잇 책방으로 바꾸어 운영하고 있는 은섭은 자신의 서점을 기웃거리는 혜원을 보고 놀란다. 3년 전 은섭에게 겨울 들판에 뒹구는 마시멜로의 진짜 이름이 뭐냐고 묻던 이웃집 그녀다. 큰아버지의 스케이트장 일을 돕기 위해 서점을 비운 지금 그는 혜원 앞으로 순간이동이라도 하고 싶다. 이모를 통해 그 낯선 서점의 책방지기가 옆집 사는 은섭이라는 것을 알게 된 혜원은 굿나잇 책방으로 향한다. 그리고 그녀가 어물 겨울 동안 책방 매니저 아르바이트를 하기로 한다.
어린 시절 타인에게 신경을 곤두세우며 살았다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자기에만 매몰되어 있었던 혜원은 은섭과 같은 중고등학교를 나왔지만 그를 잘 모른다. 모두가 알고 있었던 은섭의 남다른 사정까지도. 하지만 은섭은 혜원이 알고 있던 것보다 더 많이 그녀의 인생 어떤 페이지에 등장했었다. 굿나잇 책방에 오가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날선 감정이 점점 누그러지는 것을 느끼는 혜원과 그녀를 향한 등대불이 다시금 켜져버린 은섭. 그러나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고백 앞에서 자신과 그들에 대한 환멸은 고드름보다 차갑게 그녀를 상처 입힌다. 추천의 말. 책방은 종종 낭만적인 장소로 여겨지곤 합니다. 하지만 저를 포함한 책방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고 말하죠. 한 가지 분명한 건 때때로 책방에서는 신비로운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이 소설 속 굿나잇 책방에서처럼 캄캄한 새벽에도 깨어있는 사람이 저편 어딘가에 있다는 걸 알게 되는 일처럼요. 그래서 책방이 낭만적인 장소로 여겨지는 것이라면 저는 앞으로도 언제든 고개를 끄덕이고 싶습니다. 김영건 속초동아서점 팀장. 책방을 실제 운영하다 보면 많은 책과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난다. 책방은 책과 사람들을 통해 생각보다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 책은 책방을 운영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그런 벅찬 경험들을 안겨준다. 책과 함께 인생을 보내고 싶지만 현실에 묶여있는 사람들에게 여름밤의 꿈을 선사하는 책이다. 오사장 오키로북스. 나도 처음 책방을 열며 사람 냄새나는 그런 책방을 꿈꿨다. 지금도 그 마음은 여전하다. 굿나잇 책방이 그것을 아끼고 사랑하는 이들 곁에 오래도록 남길 응원한다. 그리고 책방 식구들의 앞날이 물결에 햇빛이 비쳐 반짝반짝 빛나는 윤슬처럼 행복만 가득하길 바란다. 고요한 책방 서로. 목차. 호두하우스. 포틴게일의 늙은 로빈. 슬픈 마시멜로의 전설. 언젠가의 소문. 버드나무에 부는 바람. 처마 밑 등불. 꿈속의 옛집. 톱밥죽과 엘도라도. 서쪽에서 온 귀인. 밤의 고라니. 모여서 책을 읽는다는 것. 과거 완료입니까? 전설을 찾아서. 호두하우스 한파를 만나다. 쇠똥구리를 싫어한 소년의 비밀. 나도 냉이야. 의심이 이루어지는 곳. 늑대의 은빛 눈썹. 무궁화기차가 문제였다. 이벤트를 합시다. 굿나잇 책방 북스테이. 모두에게 감사를. 남쪽으로 하얀까지. 눈 오는 밤의 러브레터. 호두하우스의 미래. 나뭇잎에 쓰는 소설.
다시 마시멜로의 꽃말. 눈물차 레시피. 그림 속의 마을. 두 개의 이야기. 답장을 드립니다. 어떤 고백. 스노우볼. 산에서 쓰다. 오두막으로 가는 길. 다시 만날 때까지. 긴 겨울이 지나고. 봄날의 북현리. 시스터필드의 미로. 독자 리뷰. 이런 경험이 있나요? 어떠한 사전 지식도 없고 누군가의 추천을 받지 않은 상태로 우연하게 보고는 끌려서 읽게 되었는데 작품뿐 아니라 작가에게 빠진 경험. 누구도 만나고 싶지 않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어느 날 도서관 자료 열람실로 들어갔다. 수많은 책들이 꽂혀있는 자료실을 이리 저리 기웃기웃하다 나의 눈에 들어온 그 책을 그 자리에서 다 읽었던 적이 있다. 그 책은 바로 이도우 작가의 사서함 110호 우편물이다. 9년차 라디오 프로그램 작가 공진솔과 PD이자 시인인 이건. 30대인 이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들과 평범한 듯한 일상 속에 조용히 스며드는 사랑을 서정적으로 잘 그려내고 있는 작품이었다. 요즘같이 빠르게 끊었다 빠르게 식어버리는 양은 냄비 같은 사랑이 아닌 조금씩 천천히 끊어 올라서는 불을 꺼도 그 열기가 식지 않고 따뜻함이 오래 유지되는 뚝배기 같은 사랑을 떠올리게 하는 그녀의 작품이 좋았고 그녀의 표현이 좋았다. 참 오래 기다렸다. 신작이 나오기를 6년의 기다림 끝에 만났다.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눈길이 가는 표지의 날씨가 좋으면 찾아가겠어요. 타임캡슐처럼 이때가 되면 다시 만나자고 기약을 의미하는 듯하는 제목이 내용의 궁금증을 자아내었다. 이도우 작가님의 작품 속엔 시선을 사로잡기 위한 사건이 있는 것도 아니요. 스토리의 전개가 빠르게 진행되는 것도 아니요. 현란한 말로 독자들의 눈과 마음을 잡고 있지도 않다. 그럼에도 한 장 한 장 읽다 보면 서서히 그녀의 문체와 담백한 표현, 서정적인 느낌에 빠져들게 된다. 그리고 그녀의 작품에서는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 특별한 것 없는 그저 평범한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그런 점이 나는 좋고 작가의 작품을 기다리게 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미대 입시학원의 강사였던 목혜원. 그녀는 어떤 일을 계기로 일에 회의감을 느끼고 자신이 하던 일을 접고 고향으로 내려오게 된다. 오랜만에 온 혜원의 눈에 비친 고향 풍경의 그림은 어릴 적 시골 할머니 집에 놀러갈 때마다 변하지 않은 듯 변한 풍경을 바라보면 다른 느낌을 느꼈던 그때를 떠올리게 했다. 혜원이 있는 그곳에는 작은 책방이 있다. 손님이 찾기나 할까 싶은 책방이지만 단골 손님도 있고 독서 모임도 이루어지는 나름 알찬 책방이었다.
그 책방은 동창인 은섭이 운영하고 있었다. 글쓰기를 좋아하고 책을 좋아하는 그는 굿나잇 책방이라는 블로그도 운영하면서 책방의 소식과 자신이 여행하면서 찍은 사진들을 갤러리 코너에 올리기도 하고 자신만의 비밀일지도 쓰고 있었다. 하지만 그에겐 어딘지 달라진 것이 있었다. 오랜만에 만나서일까. 지난 10년 동안 짧게 남아 대화를 나눈 건 우연히 마주쳤을 때뿐이었고 그 정도 세월이면 안다고 생각하던 사람도 실은 더 이상 그 사람이 아닐 때가 많았다. 학창시절에도 존재감 없이 지낸 은섭이라 혜원의 기억 속에 그도 어렴풋하게 기억되는 모습일 것이다. 알고 지낸 친구도 만나지 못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예전에 내가 알던 모습이 아닌 낯설음으로 다가올 때가 있기에 이 문장이 와 닿았다. 예감은 틀리지 않고 의심은 늘 이루어지는 것. 우연하게 나선 산행에서 두 사람은 의심의 길에서 서로가 한 생각을 말하게 되고 그것은 예전과 다른 감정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된다. 약점을 들킬 것 같아 말하지 못하는 비밀을 가진 혜원. 그런 그녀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줄 것 같은 은섭. 두 사람 사이에 묘하게 흐르던 감정선이 사랑임을 알아차리고 마주하게 되는 두 사람. 겨울이 끝나고 봄이 되면 떠나야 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에 은섭은 불안하고 누구보다 상처받기 싫어하는 사람이라 애초부터 상처받을 만한 일들은 차단하고 살아온 은섭이라는 것을 아는 혜원. 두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특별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다. 어쩌면 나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내 옆에 다른 사람의 이야기일 수도 있다. 이 작품에서 호두하우스와 책방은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매체의 역할을 하고 있다. 책방 안에 위치한 keeping 책장과 책방 북스테이, 책 소개, 또 다른 책의 소개 등은 작품의 볼거리이기도 했다. 사랑과 우정, 아픔, 그 아픔을 조금씩 치유해가는 과정 등을 이도우 작가 특유의 기법과 문체로 그려내고 있는 날씨가 좋으면 찾아가겠어요는 잔잔한 감동이 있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소설이었다.